아빠맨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해요.
안녕하세요, 아빠맨입니다. 언제나 재밌고 신나는 데바데 모바일 빠밤스. 정말 너무 좋아요. 너무너무 재밌는데 뭐라 표현할 방법이 없네. 가장 좋은 건 그거죠. 게임 끝나고 입에다가 손에다가 개거품 물고 덤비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 싸봉. 역시 게임은 개인전이죠. 팀전, 팀게임, 팀? 나 혼자서 팀 하려고 그러면 뭐하냐. 시작하기도 전에 이래라 저래라. 아우, 내겐 마음의 짐이다 짐. 헬스장도 짐이고 내 위치도 짐이고. 짐이 명하노니 우리 아멘들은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누를 수 있도록 하거라. 예이, 알겠습니다요. 한 대 맞고 시작하네. 그러면 일단 팔레트 내려주고요. 왼쪽으로 갈 것 같이 해주고 안 가지. 간단하죠? 쉽죠? 데바데는 살인마 시점이 일 인칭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따돌릴 수가 있습니다. 팔레트 부수니까 빠져. 다음 팔레트가 있는 곳까지 가볼게요. 근데 다음 팔레트가 어디 있는지 몰라요. 몰라. 그냥 가는 거야. 어딨나 팔레트 어딨나 우리 귀여운 팔레트 레트 레트 레토르트 식품. 아무튼 이거 올라갈 수 있는 거죠? 위에 갈고리가 있었으니까 그렇죠, 올라갈 수 있죠. 좋아, 와봐. 잡아봐, 잡아봐. 너는 나를 올려다보고 있지. 나는 너를 내려다보고 있다. 이게 바로 너와 나의 눈높이의 차이다. 잡고 싶으면 따라와. 올라와. 그러면 내려가지. 내려가면 되죠. 어려울 거 없습니다. 간단하지요? 쉽죠? 어, 살인마님 여기 있습니다. 제가 여기 생존자 녀석을 찾아냈습니다. 제 잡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여기 가만히 있겠습니다. 놓친 거야? 네, 모르겠습니다. 모르겠고요. 일단 살인마가 저한테 붙어있는 동안 발전기는 하나가 돌아갔으니까 나쁘지 않네요. 저도 이제 이거 돌려주고. 어어, 얘가 아직도 여기 있네. 그 내가 아까 했던 말은 진심이 아닌 거 알지? 나 그런 사람 아니야. 어, 온다. 내가 먼저, 내가 먼저 팔레트를, 팔레트를. 어, 어. 가소로운 녀석. 하. 이거 건물 계속 돌면 못 잡겠는데, 그쵸? 일단 저를 계속 따라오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창틀, 오케이, 따라오고 있죠? 창틀을 넘어가고 떨어지고. 이거 못 잡는다. 안 돼. 따라와주면 감사 thank you긴 한데 포기가 왜 이렇게 빨라? 아니 무슨 이런 근성으로 살인마를 해보시겠다고. <laughs> 어, 살인마 왼쪽. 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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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톱. 안 맞지, 안 맞지. 그런 거 안 맞지. 그런 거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 호! 안 맞을 거 다 알고 있었어. 일단 여기서 잠깐 대기하고요. 왼쪽 보이죠? 오케이. 아하, 일단 뭐 제가 맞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문 열러 갑니다. 안 붙고요. 오케이. 어? 아, 저 친구 구출 못하는구나. 아, 안 돼요, 안 돼요. 살인마님 한번 봐주세요. 이용? 뭐야 이거? 온다. 근처에 있었나 보네. 오케이. 걸어서 발자국 안 남기고 앞에 오죠. 하지만 발자국이 없지. 그렇지. 완벽하죠. 아우, 너무 쉽다. 정말 쉽고 재밌습니다. 살인마가 뭔가를 찾고 있지만 나는 여기 있지. 못 찾지. 그리고 나는 토템을 찾아버렸지. 육백 점. 지금 저 친구가 마지막 갈고리이기 때문에 자리를 조금 바꿀게요. 너무 가까우니까. 이거 봐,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지. 저를 봤다는 거는 저한테 붙었다는 거고. 기다려. 왼쪽, 아니야 오른쪽. 봤죠? 봤지? 나만 본 거 아니지? 기다려. 봤지? 이번엔 확실히 봤지? 먼저 움직이면 걸립니다. 먼저 움직이면 지는 거예요. 기다려. 심장이 잠깐 안 뛰어도 기다려. 분명히 나를 찾고 있어. 이거 봐. 나는 긴장의 끈을 놓지 않고 있지. 지금 근처에 있는데. 왼쪽. 봤죠? 돌아. 나무집을 돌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바로 이 팔레트입니다. 이 팔레트를 얼마만큼 아껴주느냐에 따라서 나무집을 몇 바퀴를 더 돌 수 있는가, 그게 갈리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을 보시고 따라해 보면은 누구나 킹빠맨이 될 수 있다, 뭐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디로 오는지 보고 움직여도 늦지 않습니다. 거리가 좁혀지지 않은 이상 계속 똑같이 돌아요. 돌아. 같은 장면의 반복이야. 돌아. 또 돌아. 이렇게 계속 돌아주면은 덕구는 완전히 돌아버리겠지요? 그렇지요? 지금 거리가 많이 좁혀졌으니까 이쯤에서 창틀 넘어가고 여기서 기다려. 대기. 넘어오는 거 보고 돌아요. 역시나 존시나 아이큐 사백사십사 천재맨 지니어스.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알고 있었는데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이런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예시 같은 걸 보여드린 거죠. 네, 그렇습니다. 잘 들었고요. 잘 들었습니다.
개구 발견. 이거 봐봐. 내가 일부러 어? 아시죠? 아무튼 지금 덕구는 저를 놓친 건지 안 묻는 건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발전기 어차피 하나 남았으니까 나 여기서 대기할까? 근데 왜 안 돌아가는 거야? 어이? 이러니까 안 돌아가지. 아, 넌 딴 데 가. 이거 내 거란 말이야. 내가 그렇게 시간 끌 동안 여기서 대기하고 있었어? 아니 뭐 이딴 플레이가 이... 어쩐지 내가 살인마를 잠깐 데리고 있었던 것도 아닌데 발전기 하나가 안 돌아가잖아. 아무리 개인전이라지만 이따구로 플레이해도 되는 겁니까? 두고 봐라. 살아나가는 건 나다. 생각할수록 괘씸하네. 이번 판은 철저하게 일 대 일 대 일이야. 구출? 그런 거 바라지 말어. 내가 진짜 구출 안 가려고 했는데 어떻게든 안 죽고 버텨보겠다고 저러고 있는 게 안쓰러워가지고, 너 진짜 했던 그 플레이를 다른 유저들이 봤으면 절대 구출 안 해준다. 내가 킹빠맨이니까 구출해주는 거야. 근데 저 친구가 이렇게 안 버티고 그냥 빨리 나갔으면은 나도 어차피 개구 위치를 뻔히 알고 있으니까 게임도 금방 끝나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내 여기까지만 말하겠습니다. 나도 모르겠다. 개구로 갈게요. 어? 즉결 처형? 이것이 바로 정의다. 정의는 살아있다. 살인마님 감사합니다. 어? 열쇠? 여기서? 이번 판에서? 안 그래도 이번 판 살인마가 만만치 않았거든요. 한 명 도망가고 강종, 한 명은 일찍 잡히고. 이거 봐봐. 그런데 여기서 열쇠? 내가 이것만, 이 발전기만 돌리고 개구 찾으러 간다. 발전기 다 돌렸고요. 개구가 생겼... 어? 저 친구 견자단 성공했어요. 이렇게 되면 내가 그냥 발전기를 돌려줄까? 저 친구가 어그를 더 끌어줄 수도 있으니까. 그쵸? 네, 그런 거 없고요. 개구 찾으러 갑니다. 근데 데바데는 맵도 넓은데 개구 위치를 알고 있는 곳이 없어가지고요. 어디 있을까요? 모르겠습니다. 어? 어디 있긴 어디 있어. 개구는 언제나 내 앞에 있지. 나 럭키맨 갬블러맨이야. 개구는 저에게 있어서 무대 같은 거죠. 동무대. 개구 탈출 전문가. 살인마 오면 나가야지. 근데 이거 열쇠 어떻게 써요? 가운데 저거 누르는 거야? 아니면 열쇠 누르는 거야? 한번 눌러볼까? 누르면 바로 나가질까? 네, 바로 나가지네요. 참고하세요. 제가 지금 반피긴 한데 갈고리가 가까워서 제가 구출을 한번 해줄까 하는 그런 생각은 오만입니다. 네, 오만 맞고요. 안 맞았죠? 이럴 때 다른 친구가 와서 구출이라도 해주면 좋은데 이거 안 넘어갑니다. 안 맞았죠? 이럴 때 빨리 저 친구를 구출을 해줬으면 좋겠는데 네, 했네요. 오케이. 그리고 저는 잡히지 않고 있고요. 살인마도 저쪽으로 가네요. 보셨죠? 항상 나 자신보다도 타인을 생각하는 그런 희생정신 같은 거. 그게 나야.
아, 루인. 그러면은 이럴 때가 아니라 토템부터 찾아야겠네. 불타는 토템, 불토. 근데 토템이 어디 있는지 몰라가지고 일단 찾으러 갑시다. 뭐 어딘가엔 있겠죠. 그쵸? 저기 있네. 그냥 토템. 하지만 부술 거야. 왜? 육백 점을 먹을 거니까. 살인마가 근처에 있는데 앞에. 오케이, 빠집니다. 이번 판은 진작에 터졌는데 제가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음. 아유, 잠깐 딴 생각했네요. 이따가 뭐 먹지 뭐 그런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깜짝 놀라가지고 그런 거 아닙니다. 네, 아니에요. 살인마가 계속 쫓아오고는 있는데 맵 자체가 생존자한테 너무 유리한... 이거 바닥에 세모 거기에서 튀어나오는구나. 그쪽으로 순간이동 같은 것도 할 수 있고. 제가 그 생각을 하느라고 잠깐 멘트가 비었는데 뭐 겁을 먹거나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생각하느라고 그랬어요. 뭐 다음에 만나면은 좀 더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가운데 여기까지. 네, 잘 봤고요. 잘 봤습니다.